콜레오스의 가장 큰 장점이 그 급출발할 때 헛돌지 않는다는 거죠. 한번 급출발 해보죠. 자, 이렇게 윙 소리가 안 나고 꾸준히 가속이 된다는 거죠. 예. 자, 어, 일주일 전에, 한 열흘 전에 차를 뽑아서 한 천 킬로미터를 탄 상태에서 다시 한번 짧게 리뷰를 해보죠. 지금 시동이 킨 사-, 상태고요. 낮이라서, 어, 그 기본 등만 위아래로 들어와 있고요. 어, 데이라이트 등이라고 하죠. 예. 그래, 그 스티커를 쭉 비닐로 띄니까 이제 정전기 때문에 그 요런데 먼지가 좀 많이 앉더라고요. 정-, 그래서 다시 한번 기름 넣으면서 세-, 세차를 싹 해서, 어, 깔끔해졌고요. 뭐 시-, 신차를 세차를 한번 해야죠. 그래서 저, 전반적으로 좀 때는 탔지만 그 정전기를 다 없애줬다는 거. 그리고 뒤에도 지금 앞으로도 여기 라벨링은 이제 날도 좀 뛸, 뛸 거고, 레터링 있죠. 요, 여기 까만 거 레터링 하나 뭐 하이브리드 되는 거 그 치실을 이용해서 띄고 스티커 제거제, 제거제로, 어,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안에도 살짝 보여줄까요? 사자마자 옥천 묘목시장 가서 나무를 심어서 흙, 흙이 좀 했는데, 여기 바닥에 좀, 좀 볼까요? 마-, 바, 바닥에다가 그 뭐 자충 매트리스, 매트리스는 아니고 하여튼 뭐 옆에까지 다 붙이는 걸 해서 나무 심고 나중에 차박을 할 때도 위에서 요, 여기도 이렇게 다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는 이제 자동차 영업사원이 서비스로 붙여줬고, 투 채널이죠. 그, 그 원터치로 다 치게끔 되어 있고요. 아, 앞좌석에 저 들어가면 이렇게 전원을 끄면은 완전히 이렇게 그 시계만 나오게끔 됐고, 요, 여기도 패널도 이렇게 스티커 비닐 싹 벗겨냈죠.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기 싫어서. 어, 송풍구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밑에 들어가 있고, 어, 비닐을 다 뗐고, 여기도 이제 디스플레이가 허연 거 보기 싫어서 이렇게 항상 까맣게 야간형으로 이렇게 고정해서 편안하게 낮에도, 어, 그리고 요, 요쪽 버튼 눌러서 하이브리드, 어, 좀 이렇게 보면은 요, 여기 이제 하이브리드 시스템 나오게 됐, 됐.
어, A필러 안쪽에는 이렇게 플라스틱이 아니고 여기 그, 그 직물로 싹 마감이 됐습니다. 천장까지 쭉 이어지죠. 여기도 인조가죽으로 덮였고요. 그 테크노 깡통 모델이 블랙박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만도 거, 어, 무선에 그 태양광 자동 충전에 대해서 한번 충전해서 걸어놓으면 일 년간 갈 수 있게끔 그런 걸로 하나 이렇게 사이즈로 하나 다, 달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블랙박스는 이제 자동차 영업사원이 달아준 건데 너무 좀 내려가지 않았나 싶은데 좀 나중에 좀 기회 되면 좀 올리도록 하도록 하고요. 자, 뒷좌석으로 가보죠. 어, 뒷좌석 보면은 이제 뒤에서 보면 요런, 요런 모습이고, 어, 여기 이제 공조장치가 있어서 여기도 끄고 켜고 다시 왜 안 켜져? 네, 그래서 온도를 올리고 또 내리고 이렇게 공조장치를 이렇게 요걸 켜야지 이제 저 앞에 걸로만은 전체를 데울 수 없을 건데 요거까지 같이 공조장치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조명등이 이렇게 독서등이 있고 손잡이가 있고, 여기도 똑같이 여기는 플라스틱인데 요 천장에는 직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시트도 인조가죽이라서 전체 여기는 일반 천이고요. 여기 등 닿는 데만 그, 어, 등 닿는 데만 그 인조가죽이 되어 있고요. 아, 나도 처음 제껴보네. 네, 이렇게 컵홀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네, 여기도 그 여기, 여기는 어, 여기도 저기 여기도 저기 뭐지? 플라스틱이 아니고 여기도 직물이네. 직물이고 요거는 이제 플라스틱이고 여기도 직물이고 여기도 직물이고, 어, 여기 스피커 그 밑에 요 하단에는 플라스틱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플라스틱이고 플라스틱이고 여기 직물이고 여기 이제 원터치 버튼 있고 누르는 거 그렇습니다. 자, 그래 그, 그 콜레오스의 가장 큰 장점이 그 급출발할 때 헛돌지 않는다는 거죠. 한번 급출발 해보죠.
자, 이렇게 윙 소리가 안 나고 꾸준히 가속이 된다는 거죠. 예. 현대기아차는 윙 하다가 나가는 거에 비해서 이거는 바로바로, 물론 팍 튀어나가지는 않지만 쑥 이렇게 튀어나갑니다. 그래서 공회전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 자, 다시 한번 급출발을 해보죠. 자, 이런 식으로 엔진의 그 공회전 소리가 전혀 안 들리죠. 자, 바로 옆에가 금강입니다. 자, 이렇게 도로가 막히는 데서 크루즈 컨트롤을 해서 팔십 킬로미터로 해놓으면은 지금 서행으로 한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갈 때도 계속해서 이렇게 섰다, 어, 갔다를 알아서 앞차와의 간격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핸들과 페달에서 완전 손을 떼도 편안하게 갑니다. 손을, 핸들에서 손을 떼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아, 여기 아주 굉장히 편안한 기능이네요. 그냥 막히는 도로에서 그냥 가만히 손 놓고서 편안하게 쉬어도 된다. 요, 여기는 요 버튼이 좀 재미난 게 여러 가지 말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우리가 자주 대화할수록 저는 더 똑똑해진답니다.
딱 해서 날씨 알려줘.
오늘 목상동 하늘은 흐리고 오후에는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최고기온 십사 도, 최저기온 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어요.
네.
일교차가 큰 날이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세요.
네, 이렇게 막 얘기를 하죠. 그, 음악 틀어줘.
로그인이 필요한 기능입니다.
네.
지금은 일 분만 들려드릴게요.
네, 볼륨 조절하고. 집으로 가자. 네, 자동으로 이렇게,
다사랑 아파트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네, 자, 자동으로 이렇게 되죠.
신이설 오백이십육 번 길, 대덕대로 천사백사십팔 번 길.
다시 지도 축소해줘. 다시 크루즈 컨트롤 켜고, 음, 소거하고, 어, 크루즈 컨트롤을 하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됐다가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어, 다시 크루즈 컨트롤이 풀립니다.
오백 미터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그럼 다시, 다시 또 요걸로, 어, 크루즈 컨트롤 설정을 해야 됩니다.
이어서 삼백사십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쭉 가죠.